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여러분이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근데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을 하기 전에 이제 제곱근의 곱셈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한번 하고 간단한 이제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제곱근의 곱은 이런 식으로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일단 이 여기 안에 루트 안에 있는 수가 무조건 양수예요. 여러분이 배우는 이 지금 제곱근에서는 양수라는 조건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이제 얘네들을 곱하면 루트 2 곱하기 3이 돼서 루트 6이 된다. 이런 식으로도 배웠고요. 예를 들어 루트 2 곱하기 루트 3분의 1이라고 할게요. 원래는 얘의 모양은 루트 2 나누기 루트 3이었겠죠. 이런 모양을 됐을 겁니다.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되면 우리가 기존 분수해주던 거랑 별반 다를 건 없어요. 이제 루트 3분의 루트 2가 된다. 이 정도까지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제 포인트는 분모에는 무리수가 존재하면 안 된다. 그래서 즉 뭐를 해줘야 된다고 했어요? 유리화를 해줘야 된다고 했어요. 유리화. 유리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분모에 있는 거를 똑같이 곱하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분모에도 루트 3, 분모에도 루트 3, 분자에도 루트 3을 곱한 거예요. 그래서 얘는 3분의 루트 6이라는 이런 정답으로 써야 되는 겁니다. 이해했습니까? 분모는 무조건 유리화를 해줘야 된다. 사실 여기까지 말고는 여기까지만 알면 여러분이 사실 곱셈에는 그렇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하나 강조를 하는 게 뭐냐면요. 또 두 번째 강조 포인트가 있어요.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제 루트 a라는 값인데 즉 a가 보통 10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예요. 그냥 이건 내가 만들어낸 말이에요. 이제 여러분이 잘 이해를 못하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제 <clears throat> 루트가 보통 10보다 크면 제곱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10보다 작을 때는 여러분이 제곱수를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런 숫자를 볼게요. 12 그리고 36 루트 45예요. 예를 들어 내가 곱을 해줘야 됩니다. 네, 예를 들어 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제곱수로 간단하게 바꿔줘야 돼요. 4 곱하기 3이니까 얘는 2루트 3이 되고요. 얘는 몇이에요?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6으로 나오겠네요. 얘 45니까 9 곱하기 5죠. 얘는 3루트 5라고요. 선생님이 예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2x 루트 3 곱하기 루트 12. 아, 이건 너무 쉽나? 좀 문제를 바꿔볼 거예요. 아, 이거부터 합시다. 물론 얘는 지금 선생님이 너무 숫자를 너무 쉽게 해가지고 루트 36에서 6이 되는 거 보이지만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풀었으면 좋겠냐면요. 여러분, 루트 3은 숫자가 작으니까 제곱수로 꺼내줄 수가 없다고요. 근데 얘는 2루트 3이 돼요. 그래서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곱해서 6이 된다라는 것까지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선생님이 2루트 5 곱하기 루트 45를 구해볼게요. 두 번째 1번 문제고요. 이게 2번 문제라고 한번 봅시다. 여기까지 나오나?
이번 문제까지 봤는데 내가 얘기했죠. 보통 10보다 크면 제곱수로 빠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갖고 시작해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된다고 했어요? 선생님이 아까 뭐가 됐죠? 우리 앞에는 2루트 5였고요. 뒤에 거는 3루트 5였으니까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해서 답은 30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과정을 잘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뭐예요? 곱하기는 이제 당연히 할 줄 알아. 하지만 우리 분모에는 우리 무리수가 존재하면 안 돼서 유리화를 해줘야 되고요. 보통 이 제곱 루트 안에 10 이상의 숫자가 들어가면 제곱수로 바꿔서 해주는 게 우리한테 좀 더 계산하는데 수월하더라 이겁니다. 이런 거를 알고 있어야 이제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곱하기랑 나누기를 먼저 해줬습니다. 곱하기랑 나누기를 먼저 해줬는데 지금 예제에서 뭘 해야 하냐면 루트 2 더하기 루트 2 더하기 2루트 2예요. 우리가 곱하기랑 먼저 이제 차이점을 볼게요. 루트 2 곱하기 2루트 2죠. 얘는 뭐예요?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곱해주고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곱해줘서 4가 되는데 얘는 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더하기와 곱하기의 차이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도 루트 2라는 친구가 있고 루트 2라는 친구가 있어서 루트 2를 내가 x로 치환을 해볼게요. 그쵸? 그럼 얘는 x 더하기 2x가 돼서 총 3x가 되는 거예요. x는 원래 뭐였어요? 루트 2였으니까 x는 3루트 2라고도 쓸 수 있고요. 이게 보통 첫 번째 방법이라고 씁니다. 첫 번째 방법. 네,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루트 2로 묶어주는 거예요. 루트 2로 뒤에다가 묶어주면 앞에는 1이 있고 뒤에는 2가 있어서 이것도 3루트가 되는데 사실 이 두 방법 다 안 써요. 나는 그냥 뭘까요 여러분? 루트 2 루트 2 있으니까 뒤에 루트 2 붙여주고 2 더하기 1은 3이 된다. 이런 식으로만 생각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네, 빼기도 볼까요? 더하기 예제 하나 봅시다. 루트 8 더하기 이제 루트 2. 물론 여러분은 이제 선생님한테 배웠으니까 알겠지만 지금 모른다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특징을 하다 보면 이 무리수의 모양이 같아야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무리수의 모양이 다르니까 못 더하겠죠? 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얘는 제곱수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얘는 2루트 2로 빠지고요. 얘도 루트 2로 빠져요. 결국에는 얘는 3루트 2로 똑같은 친구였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곱수로 뺄 수 있는 건 무조건 빼고요. 같은 거는 해주면 되고, 뭐 당연히 예를 들어 5루트 3 빼기 2루트 3은 몇일까요? 뭐 이렇게 치환해서 묶어줘도 되고, 다 붙어내면 얘는 3루트 3이에요. 이번에는 뭐 두 번째 방법을 한번 써볼까요? 5 빼기 2로 묶어준 다음에 분배 법칙을 썼다고 생각하면 3루트 3이 동일하게 나오죠. 뭐 여기까지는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선생님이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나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너무 쉽게 좀 끝났으니까 여러분이 조금 더럽다고 생각하는 문제 유형 이런 걸 한번 쌤이랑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이제 선생님이 접근을 어떻게 하는지 이 접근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봤으면 좋겠어요. 내용 설명보다는 이제 일단 356번부터 봅시다. 봐봐요. 이제 무리수가 같은 것끼리 보이잖아요. 얘랑 얘 더하면 몇 돼요? 얘는 제곱수로 빠질 수 있는 게 안 보이잖아요. 더 이상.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2루트 6이고요. 얘는 몇일까요? 마이너스 루트 10이겠네요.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됩니다. 선생님 여기서 더 정리 안 될까요? 네, 여기서는 더 정리가 안 돼요. 왜? 둘 다 제곱수로 더 이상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됐습니까? 그 다음에 얘도 너무 쉬우니까 361번과 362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12 빼기 6루트 3, 그 다음에 루트 27이라는 문제 하나 와요. 루트 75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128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문제입니다. 지금 아까는 너무나도 고맙게 이제 무리수의 형태가 너무나 극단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모양으로 잘 줬지만 지금은 그런 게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그럼 선생님 보통 뭐라고 했어요? 10 이상의 애들은 웬만하면 제곱수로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조건은 아니지만 대부분 그렇다는 겁니다. 그럼 얘는 몇이에요? 3 곱하기 4잖아요. 근데 4는 2 곱하기 2니까 얘는 2루트 3으로 제곱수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물론 소인수분해를 정확하게 하면 좋다 그러긴 했어요. 이렇게 딱딱딱 나눠가지고 이제 웬만하면 이 정도는 머리로 계산한 연습을 해라, 암산을 연습해라 라고 얘기했죠. 얘는 뭐 6루트 3이고요. 얘는 3 곱하기 3 곱하기 3이죠. 그럼 3이 제곱으로 나오니까 3루트 3이 나옵니다. 그러면 얘랑 얘 더하면 5루트 3이고요. 6루트 3 빼주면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루트 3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접근법이 뭐라고요? 아, 나는 지금 얘를 계산할 수가 없어. 그래서 제곱수로 빼줘야겠다. 그래서 2루트 3으로 바꿔주고 3루트 3으로 바꿔주는 과정을 취했더라. 오케이? 네, 두 번째 갑시다. 아, 얘도 보니까 딱히 바로 더해줄 수 있는 애는 없어요. 그렇다고 얘를 정답이라고 쓰면 안 되죠. 왜? 제곱수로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얘는 볼게요. 75는 25 곱하기 3이죠. 25 곱하기 3. 그럼 5 곱하기 5 해서 얘는 뭐로 나올 수 있을까요? 얘는 5루트 3이라는 수로 빠지고 얘는 루트 2. 얘는 몇이에요? 그럼 128이라는 건 뭐 2의 거듭제곱을 잘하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해줘도 돼요. 숫자가 크니까. 근데 이제 얘는 2로 너무 많이 나오니까 나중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4로 하는 것도 한번 알려줄게요.
그래서 2가 몇 개 나왔어요? 3, 6, 7. 2의 7제곱이죠. 그러면 2의 세제곱을 두 번에 2가 한 번이 있는 거죠? 이게 2 7제곱이니까. 그럼 얘는 뭐예요? 8루트 2가 되겠네요. 오케이? 마이너스 8루트 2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3. 그래서 동류항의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얘와 얘가 동류항의 느낌이니까 몇이에요? 마이너스 7루트 2. 얘는 그냥 동류항 느낌이니까 4루트 3이 정리됩니다. 더 이상 계산은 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이 정리를 했으면 좋겠네요. 뭐라고요? 포인트는 무리수의 뒤에 모양이 같아야 되지만 그게 아니면 우리가 제곱수를 이용해서 이 모양을 같게 만들어줄 수도 있더라. 이해갔습니까? 그 다음에 개념 몇 개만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사실 계산이 잘 돼야 돼요. 아무리 여러분이 수학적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계산을 못 해버리면 뭐 쓸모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더하기 빼기처럼 얘도 당연하게 잘 해주셔야 되고요. 선생님이 아까 제곱수 근호를 포함한 그런 거 얘기했고요. 이거 합시다. 이제 보통 A와 B라는 친구의 대소 비교입니다. 대소 비교. 크고 작음을 비교하고 싶대요. 그래서 지금 A-B 그리고 A-B, A-B를 이렇게 세 가지를 선생님이 놓도록 하겠습니다. 봐봐요. 예를 들어 내가 A랑 B를 맨 처음에 비교를 하고 싶어요. A랑 B를 맨 처음에 비교하고 싶은데 누가 큰지 안 큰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내가 맨 처음에 예를 들어 여기를 구멍을 뚫어 놓을 건데 이제 A-B인데 A가 더 크대요. 그러면 얘를 이항시켜봐요. 그럼 A-B는 뭐보다 커야 돼요? 0보다 커야 된다고요. 첫 번째 경우에서. 오케이? 두 번째 경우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요. A랑 B랑이 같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A랑 B 얘 이항해봐요. A-B는 뭐가 돼요? 0이 되죠. 얘도 이런 형태가 되고 반대로 B가 더 클 수도 있잖아. 넘어가 봐요. A-B는 0보다 작다. 이 세 가지 경우가 나와요. 그러면 보통 우리 이 부등식을 기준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항시켰을 때 얘가 0보다 크면 원래 A가 더 컸던 거고 얘네들이 같아서 0이 돼버리면 둘은 같았던 거고 얘를 이항시켜줬는데 그 값이 음수가 나왔어. 그러면 B가 더 컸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얘로 실질적으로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볼 건데 예를 들어 5-루트 10 이랑 2라는 숫자를 비교하고 싶대요. 지금 누가 더 큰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러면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여기는 등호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항을 한번 시킬 건데, 이항을 시키면 얘를 1로 오면 3이 되고요. 얘는 루트 10이 됩니다. 맞죠? 여기 구멍이 뚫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사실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끝내도 돼요. 왜? 제곱하면 9고 얘는 10이어서 얘가 더 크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아니면 지금 이거를 좀 더 응용을 하면 넘겨보세요. 3- 루트 10이죠. 얘는 0보다 작죠. 0보다 작으니까 B에 있던 뒤에 있는 친구가 더 컸던 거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그러면 얘 말고 조금 더 두 문제 정도만 더 한번 봅시다. 370 4 5를 보도록 합시다. 3 루트 7 루트 7 플러스 루트 8 그리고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5 4 마이너스 루트 5. 이제 여러분이 눈대중으로도 풀어도 되지만 이 정확하게 0보다 크다 작다 라는 느낌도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부등식에다가 똑같은 숫자를 빼줘도 우리는 이 식의 영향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리고 루트 7 빼고 루트 7 빼고 아니면 이항시켰다고 해도 생각해도 됩니다. 얘는 3이고요. 얘는 루트 8이 나와요. 얘는 누가 더 커요? 제곱하면 9고 8이니까 얘가 더 컸겠네요. 아니면 넘겨가지고 생각해가지고 얘가 0보다 크니까 왼쪽에 있는 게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데 이 두 가지 생각을 한꺼번에 다 동시에 해주면 더 좋겠죠. 이번에는 뭘까요? 얘를 1로 넘길게요. 양변에다가 루트 50 더해준다고 생각해도 되고 얘를 이항시킨다고 생각해도 되고, 그럼 얘 루트 15는 4잖아요. 그럼 얘 제곱하면 15고 얘는 16이니까 원래 얘가 더 컸던 거예요. 아니면 얘를 이렇게 넘겨봐요. 루트 15 마이너스 4는 어때요? 얘가 더 큰 거니까 0보다 작으니까 뭐예요? 원래 b가 더 컸겠다. 요거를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나요? 여러분 개념 다 잘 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선생님이 이렇게 꼭 한번 남겨줬을 때는 복습을 필수로 해야 되는 거니까 한번 잘 보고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나요? 오늘은 여기까지.